너희들 영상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는 거 알지? 그럼 난 이만. 잠깐만! 근데 누르라니까 왜 안 누르는 거야? 너네 진짜 뭔해? 아, 심심해. 뭐 할 거 없나? 찾아볼까? 어? 오뚜기? 헐, 이게 뭐야? 이거 엄청 재밌게 생겼는데? 오, 이건 얼마지? <gasps> 뭐야? 이거 생각보다 엄청 비싸잖아. 아, 엄마한테 한번 사달라고 해볼까? <clears throat> 여보세요? 엄마!
또 왜 전화했어?
아, 아니, 엄마 나 오뚜기 하나만 사주면 안 돼? 아, 요즘 유행하는 건데.
뭐? 오뚜기? 무슨 또 오뚜기가 유행이라고 그걸 사달래?
아, 엄마! 아, 다른 애들은 다 있는데 나만 없단 말이야. 아, 엄마가 돼가지고 나 이거 하나 못 사줘?
뭐? 그럼 넌 딸이 돼가지고 엄마 속 안 썩이는 게 그렇게 힘드냐? 끊어!
엄마! 엄마! 아, 진짜. 아, 엄마는 무슨 맨날 다 안 된대. 아, 진짜 엄마는 왜 맨날 나 아무것도 안 사주는 거야. 아, 머니네는 부자여서 오뚜기도 엄청 많겠지? 한번 전화나 해볼까? <clears throat> 예, 햄찌. 어, 뭐야? 너, 너 왜 왔어? 아니, 내가 아주 재밌는 걸 샀는데. 씨, 또 자랑하려고 왔냐? 뭐야? 너 내가 자랑하려는 거 어떻게 알았니? 너 진짜 뭔 해? 내가 바보야? 네가 방금 내가 아주 재밌는 걸 샀는데 이랬잖아. 뭐야? 햄찌 진짜 천재 아니야? 얘 진짜 뭐니? 아, 그래서 뭔데? 자, 봐봐. <clears throat> 짜잔! 이게 바로 요즘 유행하는 오뚜기라는 건데, 햄찌 너는 가난해서 구경도 못 해봤을까봐 내가 너 구경 좀 하라고 가지고 왔지. 뭐? 야! 나는 그런 거 필요 없거든? 어머, 진짜? 그럼 햄찌야, 이거 너 하나 줄까? 어! 어! 나 줘! 뭐냐, 뭐냐, 나 줘! 아, 고마워, 뭐냐. 너 진짜 천사야. 는 뻥이야! <laughs> 참나. 갖고 싶으면서 안 갖고 싶은 척 하기는. 어? <laughs> 뭐? 야! 너가, 너가 주길래 그냥 억지로 받은 거지. 나도 별로 안 갖고 싶었거든?
자, 그럼 한번 오뚜기 언박싱을 해볼까? <clears throat> 야! 오! 오, 이게 뭐야! 너무 귀엽잖아! 어! <laughs> 어, 역시 돈이 많으니까 이런 귀여운 것도 사고 돈이 최고라니까! 어! <laughs> 야, 먼희! 너는 왜 남의 집에 와서 오뚜기를 갖고 놀아? 너 집에 안 가? 예! 너는 손님이 왔으면 과일이라도 깎아와야 되는 거 아니야? 어따 대고 일을 해라 절을 해라야? 뭐? 일해라 절해라? 야! 일해라 절해라가 아니라 일해라 절해라겠지. 아우 진짜 내가 너 같은 멍청이랑 무슨 얘기를 하겠냐? 어우. 야! 야! 그, 그게 그거지? 아우 진짜. 아니 먼희 쟤는 왜 우리 집에 와서 난리야. 아, 나도 오뚜기 갖고 싶은데 머니는 오뚜기 있어서 부럽다. 엄마가 안 사주니까 난 오뚜기를 한번 만들어 볼까? 자, 오뚜기를 한번 그려볼까? <clears throat> 먼저 병뚜껑에 대고 동그라미를 이렇게 그려준다. 이렇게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를 오, 벌써 오뚜기 모양이 나오네. 자, 그럼 다음은 <clears throat> 캐릭터를 한번 그려볼까? 자, 테이프 마지막으로 이렇게 붙인 다음에 짜잔! 오뚜기 완성! 그럼 오뚜기를 한번 해볼까? <clears throat> 자, 오! 진짜 오뚜기 같아! 오! <laughs> 뭐야! 먼희 오뚜기보다 내 오뚜기가 훨씬 낫잖아? 그림도 내 맘대로 그리고, 그리고 크기도 머니 거보다 훨씬 커! <laughs> 머니한테 자랑하러 가야겠다. 머니! 넌 죽었어. 야, 머니! 왜? 오뚜기 한 번만 빌려달라고? 근데 어쩌지? 난 싫은데. 아! <laughs> 참나, 나도 오뚜기 있거든? <clears throat> 짜잔! 이것 봐라, 오뚜기지롱. 어머! 너 그게 뭐니?
너 돈도 없으면서 그건 어떻게 산 거야? 산 게 아니라 내가 직접 만든 거거든? 왜? 부럽냐? 음, 뭐? 만들었다고? 넌 이런 것도 못 만들지? 돈만 많고 할 줄 아는 건 아무것도 없으면서. 야, 햄찌! 너 방금 뭐라고 했니? 나도 만들 수 있거든? 참나. 그럼 한번 만들어 보던가! 난 신비 아파트 오뚜기 만들 거야. 참나, 신비 아파트? 그럼 난 짱구 오뚜기 만들게. 나중에 달라고나 하지 말겠어? 잘 만든 사람한테 오뚜기 몰아주기 콜? 콜! <clears throat> 자, 내가 훨씬 잘 만들었지? 내가 이겼지? 내가 이겼지? 뭐야, 햄찌 쟤는 그림도 잘 그려? <clears throat> 야, 햄찌! 내가 훨씬 잘 만들었거든? 무슨 소리야? 내가 훨씬 잘 만들었구만. 이제 너 오뚜기 내놔. 뭐? 야! 내가 이겼으니까 너 오뚜기 나한테 하나 줘. 야! 이거 내가 제일 잘 만든 거란 말이야. 내놔! 응? 안 내놔? 무슨 소리야? 내가 훨씬 잘 만들었지! 아! 아! 어! 야! 아, 뭐니? 너 이거 어떡할 거야? 아, 너 때문에 다 망가졌잖아! 뭐, 뭐, 뭐? 이게 왜 나 때문이야? 야! 너는 돈도 많으면서 그걸로 사면 되지 왜 남의 걸 탐내? 너가 거지야? 누가 누구 보고 거지래? 너 진짜 뭔 해? <clears throat> 어쨌든 내가 이번 판은 이겼으니까 여기 있는 거 다 가져가고. 아, 햄찌 너는 불쌍하니까 이거나 가져. 그럼 난 이만. 야! 머니! 어? 잠깐만. 어? 뭐야? 이거 진짜 오뚜기를 두고 갔네? 그럼 내가 훨씬 더 좋은 거 아니야? 아, <laughs> 아 머니, 쟤 진짜 바본가 봐. 머니야, 멍청해져서 고마워. 아싸, 진짜 오뚜기. 오. 여러분, 안녕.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영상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많이 남겨주세요. 뭔 느낌인지 알지?